이 가방은 하늘을 날 수 있어.
우와, 굉장한데.
상상만 하면 무엇이든 뚝딱.
요 녀석 또 뭘 한 거야? 내가 분명히 말했지. 쓸데없는 발명하지 말라고. 다시는 발명을 못하게 할 거야.
에디슨을 뛰어넘는 천재 토끼 볼디슨이 온다.
난 공간을 뛰어넘고 싶고 아빠는 시간을 뛰어넘고 싶잖아. 이 실험에 성공하면 분명히 할아버지도 날 인정해 주실 거야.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?
좋아, 일단 부딪혀보자.
작전 개시!
세상에서 가장 기발한 발명품 탄생.
이 가방의 진짜 핵심 기능은 공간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것. 그럼 시작해볼까?
타임머신을 타고 짜릿한 환상의 세계로.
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?
공간이 시간이랑 분리가 됐어.
놀라움이 가득! 모든 것이 뒤바뀐 기발한 세상이 열린다.
빨리 모든 걸 원래대로 돌려놓아야 해.
발명왕 볼트와 함께 펼치는 판타스틱 무한도전 스타트!
으아!
발명왕 볼트! 9월 극장에서 만나요.